주아 그것도 줄 거야? 은지 너무 착하다. 우와, 많이 먹어.
네.
주아 뭐 먹어?
이거 케이크.
주아 케이크 거기 있네. 은지도 케이크 있어? 우와.
이거 케이크.
어, 너희들 기도하고 먹었어?
기다려요.
기도했어요? 또 해봐. 날마다 에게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먹어요?
아멘. 어? 거꾸로 먹었네. <laughs> 주아 화장했어? 아, 예쁘다. 주아야, 은지도 화장해줬어? 은지도 화장해주러 갈 거야? 아, 예쁘다 해줬어, 은지한테. 잘했어.